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역대하 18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유다 왕이죠. 초기에 그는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긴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1절에 보시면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다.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왕을 보호해 주시고 나라를 보호해 주셔서 정말 나라가 안전하고 대적과의 전쟁 없이 잘 지냈어요. 그런데 이 여호사밧 왕이 아합 가문과 혼인하였다 그랬습니다. 아합 왕은 이스라엘의 아주 악한 왕 중에 대표적인 왕이죠. 그 아합 왕이 통치하던 시대에 그의 부인이 이세벨이었어요. 이방 여인이죠. 이세벨이었는데 이 이세벨이 아합 왕을 충동해서 이 이세벨이 섬기는 바알 신전을 이스라엘 곳곳마다 세우고 아세라상을 세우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죽이고 하는 영적인 암흑시대를 이루었던 왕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이러한 가문에 있는 사람과 혼인하였다, 그렇게 기록을 해 두셨습니다. 우리 사람은 참 연약합니다. 배가 고플 때와 배가 부를 때 사람이 달라지지요. 만족할 때와 불만스러울 때 사람이 달라지죠.
이것이 사람입니다. 거기에 나도 포함되고 우리들도 다 포함됩니다. 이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잘 섬겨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이렇게 편안하게 잘 살 때 하나님하고 멀어졌습니다. 하나님하고 멀어진 증거는 그의 삶을 보면 압니다. 예. 입으로는 그렇게 시인할 수 있지만은 그의 삶을 보면은 하나님하고 이전보다 더 가까워졌는지 멀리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디도서 1장에 보면은 너희가 입으로는 시인하지만은 행위로는 부인한다고 기록되어 있죠. 그의 삶을 보면은 나타납니다. 이 여호사밧 왕의 그 삶을 보면은 그의 마음이 하나님에게로부터 멀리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가난할 때도 정신 차려서 죄의 생각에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겠지만은 배가 부를 때에 죄의 생각에 의해서 함정에 빠지기가 아주 쉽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많이 그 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죄악이 가득한 곳입니다. 잠언서 마지막 장 30장이죠. 그게 아굴이라고 하는 성도가 기도한 거 여기에 기록해 두셨어요. 7절에서 9절에 보시면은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다 그랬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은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오시며, 헛된 것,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한다는 것이 뭡니까? 사망의 생각, 죄로부터 들어오는 사망의 생각을 항상 경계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죄를 멀리 해야 됩니다. 죄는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죠. 죄는 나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하고 멀어지면은 죄의 포로가 되고, 죄의 포로가 되면은 우리는 죄가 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포로 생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굴이라는 성도가 첫 번째 그가 구한 것은 헛된 거, 거짓말, 이 사망의 생각이 나를 유혹하지요. 이렇게 하면 잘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이 너의 만족이다. 너의 영광이다. 이런 헛된 말, 이런 거짓말에 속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한 것을 보면은 아굴이라는 성도가 인간이라고 하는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죄 앞에서 얼마나 나약한 존재라는 것을 그가 철저하게 깨달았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앞에 평생에 그가 두 가지 소원이 있는데, 첫째가 바로 이러한 거짓, 이러한 사망의 생각에 빠져들어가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가 구한 것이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 달라고 기도합니다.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랬습니다. 자신을 깨닫는 거 아주 중요하지요. 구원받은 우리 자녀들, 이 죄악된 곳에 있기 때문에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죄의 유혹에 빠집니다. 죄는 오늘날 나에게 어떻게 들어온다고요? 생각으로 들어옵니다. 생각. 사망의 생각으로 들어온다고요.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잘 지키셔야 됩니다. 잘 대적하셔야 됩니다. 잘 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성도는 내가 배가 불러서, 내가 만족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하는 하나님을 무시해버리는 죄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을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게 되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자로 살지 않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자기의 삶의 본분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비결이 무엇인가 하면은 죄에 빠지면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 보시면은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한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에게로부터 떠나면은 부패해진다는 것입니다. 아셔야 돼요. 네. 하나님을 떠나면 부패해집니다. 무엇으로 인하여서 떠납니까? 죄의 유혹으로 인하여서, 죄가 주는 생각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죄가 주는 생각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보다도 더 그것을 믿고 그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면은 부패해진다는 것입니다. 부패해지는 것이 뭡니까?
죄에서 오는 여러 가지의 생각, 이것이 부패지요. 미움과 분노와 시기와 질투와 교만과 무례함과 이러한 모든 것이 전부 다 부패에서 나오는 것이죠. 사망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3장 12절에서 13절에 보시면은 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악한 마음을 품으면은 하나님하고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죄를 가까이 하게 하면은 하나님하고 떨어집니다. 하나님하고 멀어진다고요. 하나님하고 멀어지면은 속절없이 나는 죄의 종이 됩니다. 죄의 지배하에 삽니다. 죄가 주는 그 좋지 아니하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 생각에 멍에를 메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사밧 왕이 초기에는 신앙생활 잘 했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보호로 인해서 대적이 그를 괴롭히지 못하게 하였죠. 그렇게 해서 나라가 평안하고 정말 좋았는데 빠져버렸죠. 항상 여러분 하나님 기준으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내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 아닙니다. 나는 주인이 아니에요. 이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나를 심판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세요. 내 존재의 주인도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중심이에요. 하나님 중심으로 해서 잘했다 못했다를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기준이란 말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자기 나름대로 판단해서 좋아서 아합 왕의 가문의 사람과 혼인하여서 그러한 관계를 맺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는 하나님을 진노케 한 것입니다. 잘못했죠? 나의 기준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만족하다, 내가 좋아하는 대로 살았다. 사사기 특징이 무엇입니까? 21장에 나오죠? 그 시대에 왕이 없으므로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 자기가 중심이란 말이야. 자기의 기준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기준입니까? 피조물인데. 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어떻게 기준입니까? 이 세상에서 지나면서 몇 가지 습득한 것인데 그것이 어떻게 영원히 살 나에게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나는 영원히 살 자지요. 영원히 살 자의 기준은 영원하신 주인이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기준으로 해서 짧다, 길다, 왼쪽이다, 오른쪽이다, 잘했다, 못했다를 판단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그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그가 자기 기준으로 판단했습니다. 이제 그 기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여기에 나옵니다. 역대하 19장 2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이 아합 왕입니다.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다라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렇게 말하죠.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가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하는 것입니다. 기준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옳다, 그르다, 잘못했다, 틀렸다, 마음에 든다, 안 든다, 전부 다 내 중심으로 하잖아요. 주님께서 이 말씀하셨죠. 나는 길이요, 나는 진리요, 나는 생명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진리요, 하나님이 생명이에요. 하나님이 좋다는 것이 진리요, 생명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내가 사랑하는 것은 진리에서 벗어나는 악으로 가는 것입니다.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내가 살고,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을 멀리 하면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마치 나무가 자기의 생명인 물을 가까이 하면은 살고 물을 멀리 하면은 죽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 때에 정말 여러분 이웃 간의 관계를 잘 하나님의 기준으로 잘 택하셔야 됩니다. 이 친구를 가까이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지 세상과 가까워지는지 인간의 욕심을 채우는 일에 자극을 받는 것인지 여러분 구분하셔야 돼요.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든 삶에 대한 심판은 이 세상을 떠나면 하나님 앞에서 받습니다. 그것 알고 사셔야 돼요. 마음대로 살고 내가 좋아하는 대로 사는 것이 생애가 아니에요. 왜? 내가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것 알고 사셔야 돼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사랑하는, 내가 좋아하는 어떤 것이 나에게 유익이 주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하고 멀어진다면은 잘못 택한 것입니다. 지나고 나면 짧은 세상의 삶인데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항상 깨어서 자기 자신의 깨어있는 파수꾼으로 살아야 됩니다. 죄가 가득한 곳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준으로 판단하시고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천국 가서 하나님께로부터 영광을 받을 것이요. 당연하지요. 내가 뿌린 대로 내가 거둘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고방식에 속지 마세요. 깨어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혼을 여러분이 준비하시지 누가 대신 준비해 주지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